디퓨저 팩토리 퍼퓸 디퓨저 화이트 모링가. 용량은 이백 밀리리터고요. Floral 계열이고 신비롭고 우아한 note는 top은 cassis, middle은 아카시아 floral 모링가, 베이스는 amber. 음, 오, 향기가 올라오는데요? 재밌는 점은 이게 어떤 향인지 잘 모르니까 이렇게 요걸 열어서 향을 맡아볼 수 있습니다. 음, 향긋해요. 와우. 이게 많이 꼽을수록 강하게 나고 그만큼 또 빨리 나가고요. 어, 디퓨저는 제가 처음 사보거든요. 음, 영롱하네요. 개봉을 하고, 어, 여기 위에 개봉할 때 굉장히 하드합니다. 잘 막혀 있어요. 열어보고요. 음, 어떻게 느끼면은 조금 달콤하기도 하고요. 일단 세 개만 넣어볼게요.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